아, 고개 숙이네. <laughs>
즈 원딜에. 근데 요즘 미포 서폿이 좋은가 보다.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.
리포 서포? 아, 맞네.
저 돌풍 가는 거 아님?
야, 이거 칼 이름 왜 이래? 정글템.
왜?
이름 너무 발음하기
멍결불칼?
빨.
힘들다.
빗발칼날.
이걸
인걸불칼.
인걸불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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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응.
오
걸불칼.
설마 여기 있어? 아니겠지?
맞아. 핑화 받고
어, 일단.
어?
어디가 어디가? 아, 핑와 바꾼다고? 여기 있으면 나 게임 나가.
꼴레리 꼴레리.
난 말했어.
<laughs> 대신 위쪽 바로 블루 뛰었어. 아, 총 쏘려고 씨. 쌍년 저거. 이리 와. 안 되겠어.
<laughs> 개처 맞아야지 이 새끼야.
안 되겠어.
<laughs>
어?
아,
<laughs>
카타리나
아하.
스킬이야.
노텔. <laughs>
스킬이야. 정글 저 블루 쪽에 있는.
아, 정글 차이야.
<laughs>
상대 정글로 블루 먹고 있는데, 아. 상대 이거 먹는다.
이표 2렙 W다.
네, 바위게 싸움 되나?
어, 가줄게.
아래쪽은 되는데.
나도 가네.
도와는 줄게.
뭐하냐 저거?
<laughs> 그냥 정신이 나갔었나봐.
여기서 사서 얻어 맞는 거야. 더블 찍는다.
아, 왔잖아.
오. 와, 저거 바위게 도와주러 왔으면은 안 죽었다.
아니, 뭘 도와. <laughs> 네가 top 올라왔으면 잡았겠다.
상대 top, 상대 top 왔는데 바이킹
아, 이게 안
와, 저 새끼
도와주는 거
죽어.
봤어?
아니었.
3렙 된 거?
그게
저,
야야야,
어때서 너.
어, 봤다.
청아, 카타리나 올라갔다.
일단 bottom 쪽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. 들어보니.
여기 카타리나다.
나이스.
어? 뭔데? 오케이 했니?
왠지 느낌 오더라. 아, 다이브 안 돼?
아, 나 리븐도 노플.
어, 네가 맞았어? 아프겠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
나 아직 킬 있다.
밀어주면, 이렇게
어이구.
채워주면서.
와, 까비.
근데 게임은 우리랑 별로 관련 없는 것 같아.
리신 노플, 노플.
<laughs>
어.
<laughs> 벌써 약간 간 거 같긴 해.
이 게임은
<laughs>
아, 편하게. 리신 보내주던동.
일단 여기로 들어오면
새끼. 아, 야, 미포 오면 진짜 너.
너 진짜 이렇게 이 많아진다.
오케이. 아, 저 가질까? 아, 괜히 끊었다, 씨.
아, 끊었어?
나이스.
쏘리 쏘리.
아, 아니, 아니. 리신. 먹긴 했네.
근데 카타리나가 선 몰락가는 애가 아니라서 걔 막 왕기력은 세지 않을 것 같은데.
음, 맞아. 카타 선물락 좋더라.
걔 지리던데 진짜.
응. 광희 거미는 뭘 가는 거지? 광희 거미 곡괭이?
저걸 리치베인 올려준대?
아, 산리치빙.
지배인을 올린다.
곡괭인데?
그건가?
섞어 가나?
심파 아니야? 아,
아, 심파를 왜 가? 통통통.
통통통통.
아, 한 마리.
아, 개약해.
아, 죽었으면 다 죽였는데.
화나니까 미포 죽이자.
네. 아, 이게 안 맞아.
이게 안 맞아.
노아드, 탑 노아드.
미포 일단 하는 거 보니까 영무빙 안 치거든.
일단 미드 죽었지 않네. 살아남았거든.
<laughs> 살았지.
걔 살았지.
난 쉽게 죽지 않지. 벌써 두 번 죽었죠?
<laughs>
<laughs> 어렵게 두 번 죽었나 보다.
어, 나 쉽게는 안 죽었다.
어.
아,
미니언 맛있다, 야.
여기 리신.
괜찮네.
저거 다이브 당하는 느낌 살짝 들거든.
top에 리신.
아이, 피해.
갑자기 리신이래? 전혀 안 통하죠.
가볼까?
잠깐만.
바본가 진짜. 왜 저러지?
<laughs>
와도 되고.
마나가 없네, 근데. 난 가볼게.
나 그거 있다. 비스켓 있다.
살짝연이 온.
필요 없잖아.
카타 미야. 카타 bottom이다 이거.
응, 카타 집 갔을걸?
아, 오케이. 리신탑, 리신탑. 아, 정글 차이 조금 심하긴 해. 진짜 죽었네.
아, 딜이 없다.
까비. 안타깝네.
제아도 저거.
뭐 이렇게 한 판 이겼으니까 한 판 지는 거지.
<laughs> 아, we can do, no problem. We can win.
오케이 오케이. 캐닌 캐닌. 나 공원.
오케이. 난 없다.
어? 미포 녀석.
새끼. 야, 뭐하냐?
저거 야.
뭐하냐고. 적당히 피만 빼면 내 궁 한번 써볼게.
야, 블루 먹자.
님 드셈, 님 드셈.
마나 부족해 보이던데.
까비. 잘 도망가네.
어? 아, 씨.
카타리 나왔다.
오케이.
카타리나 저거 우리 못 도와주는데? 피가 너무 없네.
아, 가보자.
어? 선 이블린이라면? 아, 까비.
맞았다.
맞았어?
어.
아쉽다. 여기까지.
드래곤 먹자, 그냥.
아, 나 드래곤을
아, 내가 미드 밀게.
나 스마가 없는데 괜찮나?
때려가지고.
아, 그만.
나 내려갈게, 나 내려갈게. 나 내려가는데.
그냥 먹어.
스마 없대이?
아. 내 4타 보고 해줘.
오케이.
됐는데 이거?
계속 4타 볼게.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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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 Nice.
나이스. 근데 이건 빼야 될 것 같은데? 오, 잘했다 이거.
Nice.
나이스.
아주 좋아요.
이거 개잘했다.
Bottom. 이거 밀고 가자.
이거 칭찬해드리겠습니다.
이블린 그거 좋았다.
뭐 어떤 거?
야, 이거 전멸 E 되나 해봐도 되냐?
아.
해볼게. 전멸 E 되려나 근데? 해볼게. 도망갔네?
여기까지 하자. <laughs> 니 방해 당한다. 방해되면 죽여버리든가. <laughs> 아니.
쟤네 항상 죽기 전에 저걸 빼고 죽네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존나 귀엽네, 애들.
이포특인가?
전멸이 되네. 성능 좋은데? 세라피.
진짜 집 끊으면 이지랄 너, 어머니.
<laughs>
<laughs> 어머니까지밖에 안 했다.
어디까지 나간 거지?
<laughs>
신?
궁이 없어서 안 되겠다.
아, 뭐야.
내가 이쪽에 리신 있었대.
돌풍 어디 갔어?
아,
이거 봐자.
되나? 리신 어디 있노?
아깝다.
몰라? 근데 립은 피 없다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뭐야?
어, 뭐야.
어? 기다려봐, 나 궁 돌았으니까 미담집.
오, 세다.
전력 먹어야겠다.
미드비야.
뭐야?
네.
오케이, 했노.
<laughs>
응, 리신 바트 여기다.
오케이.
야, 카타리나하고 리신 올라간다. 안 올라간다, 안 올라간다.
리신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올라갔다.
먹고 빠져.
빼빼빼빼.
안 해도 될 거, 아, 더 해도 될 것 같은데?
아,
리신하고 끝까지
일로 와볼래?
아니, 저거 전령 보고 얘기했어.
이거 미드에 밀 수 있나 풀어주면은?
여기 왔다, 여기.
아, 네. 나 마스크 좀. 계속 할래.
계속 하자고.
응,
얘 궁 없다. 궁 있네?
근데 저거 더블 킬한 것 같거든?
아, 궁 없네?
응, 도와주고 와.
<laughs> 야, 없어도 다 죽었다.
<laughs>
<laughs>
이주공 날아간다.
없어서 오래 버텼다.
그러게. 나 궁 있을 때만 싸워야겠다, 나.
오, 달달하다, 포탑 골드.
카타 미야. 궁 있어서 아마 어디
아, 돌풍 계약한 것 같은데, 뭔가 느낌이.
<laughs>
아, 응.
돌풍 제이스임?
아, 자객 깔걸, 차라리. 아.
자객을 왜 가? 자객이 더 문제 아니야?
야, 제국의 명령 가서 이속봉을 채울까? 월석재생기를 가서 체력을 채울까? 뭐 채워줄까?
이속. 나 이속이 좋아.
이속, 오케이. 이속봉 확인.
어떻게 top 한번 가볼까?
오케이. 아, 이블린이한테 내가
이번엔 bottom 한번 먹어주던가.
어.
또 건방지게 또 제이스 지금 귀환해서 bottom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
아니, 아니야. 한번 같이 합심해서 죽여보자.
이거 밀고 올게, 밀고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근데 조금 멀
쟤 푸시 플레이 많이 하나? 여기 있는 것 같은데?
거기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아,
어, 맞네, 맞네.
안녕하세요.
걸린 것 같기도 하고.
그냥 이거 밀어버리자.
이블린 bottom 커버 갔거든?
응.
립은 못해, 뭐 못해. 나 궁 있어가지고. 아씨, 아깝다.
야, 올라간다, 카타. 아, 안 올라간다.
카타는?
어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오케이.
올라온대, 올라온대.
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카타 올라온다, 카타 올라온다. 다 죽었다. 잠깐만, 여기 있나?
안녕하세요. <laughs>
이거 전력 미드에다 붙게.
응, 카타, 카타.
응, 속박 병신아. 잠깐만.
아,
까뽀순인가?
다행히도 리신이 먹었어.
여기 와드다, 여기.
나왔다.
카타하고 리신 여기로 온다.
아, 이제 나왔다. 이제 할만하겠다.
커버를. 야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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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신, 위에, 리신. 나 일단 내려가고 있어.
나 새롭디.
어? 죽였다. 아, 아니.
나이스.
아, 나.
와, 차이기 직전에 <laughs> 죽였네.
일단 죽이긴 했네. <laughs> 죽였으면 됐지.
와, 개 무서웠다, 씨.
드래곤 먹자, 드래곤. 상대 정글로 죽었음.
나 리스 스마 있다. 뺏어 먹자.
뺏어 먹자고? 오. 궁은?
어. top에 저거 있고. 우리 사이드 갈 사람이 별로 없.
아, it's me.
오케이, 오케이. 잠시만.
어, 뭐야. 이즈리얼 쌤?
아!
아니?
미안. 나도 쓰레기처럼 한번 했다.
리신 거의 럭스급 throwing인데? <laughs>
<laughs>
나이스, 이거 할만하다.
아, 죽을 뻔. 죽었네.
안 죽으면 돼. 너무 어려운 걸 말했나?
나이스.
나이스.
아, 난 안 죽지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아니, 근데 저 카타가 붙으면 당연히 안 죽긴 어렵긴 해. <laughs> 어, 그, 약간 그거다.
<laughs>
어, 롤 잘하는 방법은 안 맞고 잘 때리면 돼. <laughs> 약간 이런 거였어.
<laughs> 제라스 다 피하면 이길 수 있다고?
어, 그거지, 그거. 뭐야, 저건. top도 2000에.
내가 top 먹을게, 청아.
<laughs> 아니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나 이 진짜, 립은 야물딱지게 우리 레드 쳐먹을 것 같은데.
설마?
가자, 야물딱지게. 어, 안 먹었네?
아.
다행이다.
있으면 방금 살짝 들어와 보라는 무빙 아니었냐?
아, 어. 이블린 있으니까.
한번 해보든가. <laughs>
아, 해보던동.
Bottom 셋, bottom 셋.
뭐지? 잠깐만.
아, 씨바. 미안. 니도 죽었네?
이거 집에 가야겠다.
아쉽다.
Q만 맞아서 죽였는데. 존나 아깝다.
아, 진짜 장전하느라 저걸 안 하네. 아, 느낌 이상해.
<clears throat>
와.
아, <laughs>
약간.
쉬워.
괜찮다. 내가 석주 복수했다.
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 Good. <laughs>
<laughs>
<laughs> 근데 돌풍으로 땄음, 돌풍으로.
느낌.
오, 나이스,
<laughs>
아, 그니까 느낌이 좋네.
나이스.
오케이. 아, 근데 딜은 약한데 평타 딜이 더 세졌다. 어? 나 밀어도 되겠지?
주고.
어? 네,
까비.
와, 저거, 뭐 진짜 대단하다, 그냥.
와.
넌 뭐야 이 자식아. 너 대신 죽어 그냥. 아니 진짜, 아니 사격하고 있는데 옆에서 야야 오늘 점심 뭐 먹을래?
옆으로 그냥 들어오네.
이러고 있네. <laughs> 아니 씨발. 아니 진짜 너.
너 먹어, 너 먹어.
<laughs>
안 뺏어 먹어요, 안 뺏어 먹어요. 당한 게 많구나, 우리 친구가.
당연하지, 당연하지. 아, 이거 봐, 이거 봐. 씨발 살.
아.
아우 다행이다. 살. <laughs> 내 살이 살렸다.
<laughs>
Bottom.
여기 피마 있긴 한데 여기서 럭스 한번 해보던지.
어이구.
오케이.
What is spin?
네. 나 일단 W 아껴놓고 있을게. 혹시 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.
아,
아!
<laughs>
아, 장전충 너무 안타까워. <laughs> 이게 진인가?
진짜 개빡쳐.
<laughs>
옆구리 카타 조심.
탑 갔다 올게.
응. 그거 알지? 제 전령 먹은 거. 그쪽 리신 있을 수 있어.
을 가는 게 맞는 판단일까 이거?
아, 뭐야.
맞는 판단이네.
아, 집에 가야겠다.
미니언 너무 많네.
대가리, 대가리, 대가리 빵.
여기
계약하네.
와, 씨.
대가리.
홍라.
나이스. 아, W 없었어.
야, 미스포춘. 아, 어.
야, 이거 노플 노궁이다 이거.
아니야? 셀 줄 아냐? 어. 죽어. 나이스, 나이스. 돌풍 보여주나?
어, 뭐야.
욕 나온다.
제이스 보여주나? 까비.
와, 개쎄. 그래도 역시 미드라 이건가.
미드는 미드지.
당연하지.
야, 리치베인의 몰락을 가네.
Thank you. 내가 다 펠라 했는데.
좀 심각하다.
<laughs>
내가 이제 계속 top에 있을게.
괜찮나 이거 나 스마 20초다.
아, 그냥 이거 리신 오기 전에 어.
리신 여기다. 리신 여기다.
와!
와.
와, 이리얼 초고수인 줄. 깜짝 놀랐. 나 지금 죽을까 살까?
What is mean?
반지 그래도 스택 6개 쌓았다.
이거 뭐 갈라고? 뭐 갈라고?
사건의 지평선의 초점.
아, 지평선 좋지.
카타리나 top 쪽인데?
오, 집에.
아까 리신이랑 같이 물렸어. <clears throat> 이속충.
제이스 암살. <laughs> 돌풍, 돌풍. <laughs>
와, 나이스. <laughs> 이게 돌풍이지.
<coughs>
잠시만, 리븐 텔 탔다.
아.
뒤, 야, 뒤텔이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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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<coughs>
야, 들어와. 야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뭐나? <laughs> 돌풍 씨발.
방금 드르르 긁히는 거 봤음?
<laughs> 그니까. 돌풍 뭐야? 쿨 근데 니 아직 쿨 아니야?
내 거 아님.
어, 뭐지?
어? 아, 내 평타 3명에서 터졌나 보다.
아,
내 패시브. 오, 세긴 해.
끝인가?
이시아군.
<laughs> 뭐야, 쟤.
아, 존나 불쌍해.
안 돼!
쉴드 있긴 하거든. 오케이.
이제.
아.
아.